주년을 맞이한 한국희귀질환재단과 함께 희귀질환과 유전상담 심포지움, 유전상담 서비스의 활성화와 유전상담사 역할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행사를 위해 함께 힘써주신 관계자 여러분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아울러 희귀질환 극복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해오신 한국희귀질환재단 김현주 이사장님과 이범희 대한의학유전학회 유전상담위원장님을 비롯한 오늘 심포지움의 발제자와 토론자로 참여해주신 각계 전문가분들에게도 감사를 전합니다. 희귀질환의 대부분은 아직도 효율적인 치료제의 부재로 치명적이거나 장애를 초래하여 특히 팔십 퍼센트 이상이 가족 내에서 재발되거나 대물림될 수 있는 유전성 질환입니다. 따라서 희귀질환 극복을 위해서는 환자와 고위험군 가족이 정확한 정보에 근거하여 질환의 특성을 충분히 이해하고 자기 결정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적 지원이 절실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질환의 유전적 요인이 환자와 그 가족에게 미치는 의학적, 심리적 영향에 대한 이해를 돕는 유전 상담은 환자 가족력과 병력 청취를 통해 특정 유전질환의 위험을 평가하고 유전질환에 대한 교육과 상담을 제공함으로써 환자가 자신에게 알맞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는 필수적인 지원 정책입니다. 그러나 국내 의료 현장에서는 아직까지도 희귀 난치성 질환의 특성을 고려한 효율적인 관리와 예방 차원의 의료 서비스인 유전 상담 서비스가 제대로 제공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환자가 극심한 심리적 부담을 경험하는 것은 물론 가족이 붕괴되는 어려움에 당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행히 지난 오월 희귀질환관리법의 개정으로 정부가 희귀질환의 관리와 예방을 위한 적절한 유전상담을 지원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되었습니다만, 희귀질환 관리를 위한 유전상담 서비스가 제도적으로 안착하기 위해서는 아직도 갈 길이 멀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오늘 심포지움은 희귀질환자에 대한 유전상담 서비스의 제도적 안착을 위해 지난 십 년간 자체적으로 관련 사업을 수행해온 한국희귀질환재단의 경험을 우리 모두 함께 공유하고 환자, 당사자, 관계부처, 각계 전문가분들과 함께 유전상담 서비스 안정적인 제도화를 위한 앞으로의 과제가 무엇인지 심도 깊은 논의를 진행하기 위한 자리로 마련되었습니다. 오늘 토론회가 희귀질환의 적절한 관리와 예방을 통한 희귀질환 환자의 삶의 질 제고에 기여하고 희귀질환 극복의 희망을 줄 수 있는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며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도 건강 행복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우중인데도 이렇게 오셔서 또 여러분들의 참여가 또 이러한 것들이 확산되는데 큰 힘이 되리라 보고, 또 적지 않은 연령이신데도 이 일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애쓰시는 우리 김현주 이사장님에게도 큰 힘을 또 드리는 계기가 되리라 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